그건 없으자. 헤엄다리.
손 이렇게 내밀어야지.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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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놔줘봐, 놔줘봐. 지가 이제 움직이게. 자, 네가 움직이려.
발만 해, 발만.
나 어제 놔줘도 됐어.
옳지, 옳지.
어.
옳지.
에이, 잘하네. 아유, 잘하네. 야, 발을 계속 움직이려.
움직이고 있다.
발을 계속 움직이려야지.
엄마 이번 혼자 따보고 싶어.
혼자 떴어, 지금.
너 혼자 잘 하고 있어, 지금.
엄마 혼자 놀아보고 싶어. 이거 끼고. 엄마 이리 와봐.
엄마한테로 네가 가. 빨리빨리 헤엄쳐서. <laughs> 너도 그렇게 발을 움직이려, 계속.
엄마.
아이고, 우리 테리 잘 치네, 헤엄을. 아이고, 잘하네.
뭐 하는 거야, 아줌마? 뭐가 잘
야, 언니는 혼자 이렇게 잘하잖아.
야, 테리야, 너무 잘한다, 야, 테리야.
어.
야, 야, 진짜 잘한다, 야.
귀여워.
물개네. <laughs>
<laughs> 귀여워.
자꾸 이렇게 하자.
야, 테리야, 물개야, 물개.
어? <laughs> 귀여워. <laughs>
<laughs>
아우, 와.
엄마,
<laughs>
저거 튜브 여기서도 팔 텐데.
엄마 물에 빠지겠죠. 엄마, 여기 물에 날파리.
어, 일로 와.
와, 날파리 괜찮아.
또, 야, 테리야.
엄마,
또 물개처럼 와.
팔 아파. 팔 아파. 세냐, 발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손도 이렇게. 세냐 봐봐, 발을 올라갔다가. 나 계속 발 잡고 있잖아. 엄마, 엄마. 계속 발을 잡고 있잖아. 엄마, 팔 아파.
공격이 들어갔어?
엄마 잠깐만.
혼나겠다.
엄마 고기 안 커. 고기 안 커. 고기 안 할 거야.
동영상이 없네.
엄마 조심해. 엄마 고기 안 할 거야.
꽃게 안 할 거야. 알겠어. 응. 엄마 꽃게 안 할 거야. 꽃게 안 할 거야.
어떻게 할 건데?
아, 꽃게 안.
다이빙.
까지?
다이빙.
까지?
어, 다이빙.
까지가 뭐야? 엄마 나 살아 이제.
야, 할아버지가 넣어줄게.
이 애기는 옷 갈아입으러 가서 뭐하고 하는 거야?
야, 할아버지가 넣어줄게. 좀 내려가 봐. 자.
아!
아니, 엄마 오잖아. 야, 훌쩍. 아이고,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엄마.
아빠 언제 오냐?
엄마.
응. 우와.
자기도 수영 좀 해.
손잡고. 손잡고라.
아, 우리 셋이 손잡아볼까? 아, 손잡고 셋이. 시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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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시작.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아, 나 애기야.
반대로.
킹가킹가리.
빙가빙가. 춤추자. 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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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저 조그만 애기도 수영을 하나 봐.
고개를 안 치면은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엄마, 이거야 가지.
나비야.
아니, 가지. 야, 가지?
다이빙. 다이빙.
가지?
다이빙.
가지?
어, 다이빙.
가지가 뭐야? 엄마, 나 살아 이제.
야, 할아버지가 넣어줄게.
이 애기는 옷 갈아입으러 가서 뭐하고 하는 거야?
야, 할아버지가 넣어줄게. 좀 내려가 봐. 자.
아!
아니, 엄마 오잖아. 야, 훌쩍. 아이고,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엄마.
아빠 언제 오냐?
엄마.
응. 우와.
자기도 수영 좀 해.
손잡고.
아, 우리 셋이 손잡아볼까? 아, 손잡고 셋이 시작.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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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노래를 부르며 랄랄라.
강하다.
자, 지금부터 장태리와 장태니의 대결을 야, 여기 또, 야, 맞춰야지.
아니, 아니, 하지 마.
어.
아니, 언니 오면은.
자, 시작.
시작.
자, 누가 누가 이기나.
예! 엄마, 안아줘. 엄마 이리 와야지. 이리 와.
알았어요. 일어나세요. 이제 천천히, 천천히. 아, 자, 이제 점프할 거예요. 알았어요.
엄마 이리 와.
태니야! 태니야! 여기 보세요.
아빠 너무 하지 마라. 나도 엄마 팔 아파. 팔 아파.
발 빼, 그거?
팔 아파.